오늘의 아침 계란 10개 오믈렛과 <laughs> 지존 소세지. 자, 저희는 여기서 2박 3일 일정을 마무리하고 크로아티아로 떠나겠습니다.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 <laughs>
무슨 에어비앤비 하는데 방탈출하는 거 같아.
가자. 물이 필요해.
와우다. 일단 그 마켓 가가지고 우리 이제 갑니다 인사하고 올까? <laughs> 우리 두 번이나 와가지고 정들었을 텐데.
어제 포도주 2병을 먹었더니 머리가 꽤나 아프네요.
포도주도. 아니, 나는 옆에 둘 데가 없어가지고.
있어.
있어?
여기.
먹고 좀 해줘. 오늘 내 모자 어때?
오빠 오늘 아주 귀염뽀짝한 패션입니다. 아이고. 다 나와서 맥주 먹고 커피 먹고 있어.
쉬는 날인가 오늘? 오늘 목요일 아니야?
오늘 금요일. 벌써 금요일이네요.
금요일인데 회사를 안 나가고 다들 애들 유치원 안 나가나? 그래서 아침부터 이렇게 맥주를 마시네 여기.
나 맥.
남맥이 좋아. 그냥 저기 앉아.
어디? 어디?
그래.
와.
여기서 한 시간만 있다 가자.
2시간 있자.
2시간 동안 카페에서 버스 기다리다가 이제 나오네.
우린 카페 체질이 아니거든.
근데 잘 버텼어.
진짜 잘 버텼어. 어떡해. 잘 버텼어. 어디로 가야 하는가.
조심해요. 이렇게
그쪽 앉을 거야?
이쪽으로 갈까?
맨 뒤에 앉을 수 있나?
15분 정도 걸어가면
1km, 1km.
그럼 껌이지.
아, 날씨가 너무 좋아.
가다가 몰 있어서 화장실 들렸다가 갑자기 화장품 쇼핑한다고 들어왔습니다.
아니.
뒤에 조심해. 이제 물건 다 사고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크로아티아 여기 중앙역 되게 크다.
중앙기차역이래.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오빠의 배터리가 2%라는 것이지.
어떤 거? 오빠 핸드폰?
오빠 배터리.
아, 괜찮아. 자기 거 있으니까. 자기 것도 별로 없네.
<laughs>
이제 여기서 시작인가 봐. 그 내용 있잖아.
그러네. 트램 여기네. 아, 귀여워.
그 에어비앤비
리얼하게 다 알려줬어요.
너무 친절하게 사진까지 다 찍어서. 여기가
여기 여기다.
여기다.
이 돌멩이 똑같네. 그리고 30m. 우회전합니다.
요 집이야? 아, 맞다.
한.
뭔가 무서운데? 여기 숙소가? 반지 아니겠지?
응.
애용이다. 애용아. 여보 들어오려고 그러는데 조심해.
뭐이니? 뭐이니? 뭐하니?
애용아, 우린 갈게. 안녕.
우와.
숙소는 아늑하네 엄청.
오.
그치? 아이고, 고생했어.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씻고. 와, 사람 대박 많노?
오늘 금요일.
다들 불금을 즐기는 건가? <clears throat> 여기가 자그레브에서 제일 붐비는 거리라 그래서 왔는데 엄청 크네 진짜. 비둘기도 보면 불금이요.
여기가 트램이 일로.
어? 한식당이 있어. <laughs> 자그레브 한식당.
우리 저기 올라가 보자, 오빠.
그래?
저기가 시장이야.
와, 여기가 오전에는 돌라치 시장인데 약간 밤에는 야시장이 되는 것 같네.
아직 그런가 봐. 사람들이 덜 왔어.
닭꼬치 안 파나? 닭꼬치? 배고픈데. 맛있겠네. 여기는 약간 김치전 같은 건가 봐.
먹을 준비 되어 있어.
생선 냄새. 저거 봐봐. 좋은데 냄새? 피자.
오빠 뭐 먹는다고?
나 방금 나온 거.
이거다.
이거 들어?
어.
길빵을 하겠습니다. 길에서 빵 먹기. <laughs>
<laughs>
맛있어? 오빠 봐봐. 뜨겁지? 안 뜨거? 잠깐 먹어보자.
마요 향이 강했다 하면 이거는 케첩 향이 강해.
약간 더 맛있다. 와, 되게 올드 카들이 지나가네. 뭐지? 와.
오! 여기 진짜
그래도 우리한테 손을 다 흔들어줬다.
이렇게 쬐깐한 트램이 있고 큰 트램이 있는데 이거 진짜 분위기 작살난다.
삼겹살을 사기 위해서. 어? 뭐야? 아, 소고기네. 일단은 장을 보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응. 예.
집에 가시죠.
예.
오늘의 저녁. 너무 맛있겠다. 완성됐습니다. 요리가. <coughs> 목살 그리고 김치볶음 에다가 뭐야, 크로아티아 국민 맥주라고 하는 뭐 맥주 샀는데, 그리고 와인도 2병. 우리는 하루에 와인 2병씩 먹네. 애들이 맨날 우리가 이것만 이런 것만 올리니까 신혼여행 무슨 강원도로 간 줄 알겠네.
뭔가 카메라 느낌이 이상해.
왜?
느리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 막 이렇게 뭐 각도가 슉슉.
왜? 똑같은데.
이거 봐, 오빠.
응.
나 지금 가만히 있잖아.
봐봐. 응.
움직이지?
아니? 아니?
피곤하다. 날씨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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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그레브에서 둘째 날입니다. 햇빛이 굉장히 뜨겁네.
어제 들렸던 정육점.
정육점이 아니었어. 칠면조랑 닭밖에 없는 데였어. 근데 확실히 냄새가 안 나.
그치? 담배 냄새 별로 안 나.
막 진짜 클럽 같은 그런 냄새가 날 법한데 노래방이나 지하 노래방이나 그런 냄새가 하나도 안 나.
클럽을 가보셨나봐요?
헬스클럽.
헬스클럽? 아, 그렇지. 헬스클럽 누가 담배를 펴?
헬스클럽. 하여튼 그래서 신기합니다. 근데 화면이 안 켜져.
어, 됐다. 뭐지?
지금 렌즈 닫혀 있어서 그 알림 뜨는 거지.
응. 응. 당황했네.
응. 오빠 앞에 렌즈 오빠가 결국 만졌어. 이거 제 옷입니다. <laughs>
그런 게 있어. 점심 언제 먹어?
지금 10시인데?
<laughs>
우리 밥 9시.
자꾸 배고파. 디저트를 안 먹어서 그런가?
오빠, 진짜 중세시대 그런 건축물이야.
어? 아. 여기 선인장도 이쁘다. 신났어. 이래가지고 저녁에 이게 엄청 더러웠구나.
근데 여기가 라벤더로 유명하대. 그래서 라벤더 오일이랑 이런 걸 많이 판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여기 호박을 많이 팔더라? 호박 오일 이런 거?
어,
딴 데도 보니까 pumpkin 오일이나 막 pumpkin 어쩌고저쩌고 막 그런 거 있던데.
우와. 너무 뜨거워. <laughs> 너무 뜨거워요.
엄청나구만.
진짜 그냥 시장이었어, 오빠. 자그레브.
이거 이쁘네.
아, 오케이. 오빠 내가 말한 게 이거예요.
아하.
이런 거 하나 사자.
뭐 동전 지갑 같은 거? 그래?
우리 지폐 너무 다 뜯겨가지고.
어.
<laughs> 오빠 이거 혹시 400유로야?
잠깐만. 400유로면은
응.
맞짱 떠야 돼. 쿠나 아니야?
4유로.
4유로?
4유로.
아,
4유로.
점이 있구나.
어.
아, 당황했네.
<laughs> 맞짱 뜰 뻔?
어. 뭐 어때? 고양 살까?
<laughs> 꽤 귀여운데? 귀여운데? 그거 피에로 같아.
나 플리티비치 가서 이거 신고 갈까? 왜? 멋있지 않아?
<laughs> 귀엽네.
이거에다가 난 이걸로 정했어.
Holy moly guacamole. 다행이다, 내 얼굴 안 찍혀서. <laughs>
시장에서 내일 먹을 블루베리 하나 사서 햄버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방금 산 손가방, 손지갑.
유용하다, 이거.
<laughs> 오빠는 제로콜라. 와, 엄청 큰데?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몬스터 버거라서 시켰는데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이게 평범한 건지 내가 살이 찐 건지. 순삭. 없어요. 아니, 없어요. 오늘의 맛평가는 숟가락 몇 개인가요?
최고예요.
이제 밥 다 먹고 렌트하러 가겠습니다. 렌트. 30분 걸어야 된다고?
응, 30분.
걸을 준비 됐어?
아, 근데 저거.
주말이라 사람들이 더 많나 봐. <clears throat>
뭐야, 귀여워. 소리가 되게 귀엽다.
어.
<laughs> 재밌었어? <laughs>
근데 손이 좀 축축하시더라. <laughs>
다한증 있나 보네. 난 무조건 아이스크림은 초콜릿이야.
Sorry, what was the second?
우리가 일주일 동안 탈 차. 깔끔하네. 어디 브랜드야 이거?
잠시만.
어? 왜?
차 auto 아니야? 클러치가 있는데?
수동인데?
그니까.
가서 물어보자. Auto로 바꿔달라고 그러지.
사고는 내가 치고.
Okay. We have only one car with automatic, but it's more expensive than yours. That car is €588.
오케이.
It's
한국에서 실수로 수동차를 예약해놨는데 600유로 더 주고. 그래도 뭐야, auto가 있어서 다행이야 진짜. 아니 진짜 좋게 생각해야 돼. 어? 차 한 대 남았다며 딱. 우여곡절 끝에 저희 렌트에 성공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일주일에 300유로라서 되게 싸다고 좋아했는데
그럴 리가 없어.
와서 588유로 더 줬어. 그래서 우리는 약 한 900유로에 140만원? 140만원 정도의 일주일 렌트를 했어. 오히려 다행이야. 갑시다.
Just the two of us, building castles in the sky. Just the two of us, you and I.